자, 여러분 이번 이야기는 바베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그런데 어떤 것을 거절할 때, 야, 너 뭐 할래, 리나야? 야, 리나야, 이번 일요일날 뭐 해? 라고 할 때 거절할 때요. 그냥 no! 라고 하면 그렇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아, 정말 뭐뭐 하고 싶지만 다른 약속이 있어 라고 말할 때나 정말 가고 싶지만 못 가 라고 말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패턴입니다. So, I'd love to but 이라는 패턴인데요. 이 뜻은 나도 그러고는 싶지만 뒤에는 보통 못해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상대방에게 거절을 할 때 뭔가 기분이 나쁘지 않도록 예의를 지켜서 말하는 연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I'd love to, but. I'd love to, but. I'd love to, but. I'd love to, but.